안녕, 오늘은 내가 식당에서 겪었던 부당해고 사건에 대한 얘기를 해볼까 해. 나는 한 식당에서 오 개월 정도 일했거든. 사실 그 식당에 들어갈 때는 기대가 컸어. 아, 여기서 좋은 경험 쌓겠지 했는데 막상 일을 해보니까 전혀 다른 현실이더라고. 분위기는 차갑고 사장님은 언제나 심각한 얼굴로 일해라만 외치고 직원들끼리도 불만이 가득했지. 그래서 결국 이건 아니다 싶어서 일을 하기 싫어졌어. 그런데 어느 날 사업주가 너 일하는 게 마음에 안 든다며 구두로 해고를 통보하는 거야. 이럴 수가 있냐고. 해고할 때는 서면 통지가 필요하잖아. 근로기준법 제이십칠 조를 꺼내고 싶었지만 그 순간에는 아무 생각이 안 나더라. 그래도 내가 법을 조금 알거든. 해고는 서면으로 하지 않으면 부당해고란 말이야. 그래서 난 부당해고라는 걸 확신하고 노동위원회에 구제 신청을 하기로 결심했어. 해고 서면 통보 안 했으니 쉽게 이길 수 있겠지 생각했지. 하지만 사업주가 보내온 답변서에 뭐라고 적혀 있냐면, 우리 가게는 오 인 미만 사업장이니까 너는 법적 보호를 받을 수 없다는 거야. 이게 진짜 어이없었지. 내가 그 식당에서 일하는 동안 함께 일했던 사람들을 곰곰이 생각해봤어. 대표 부인, 주방 아저씨, 주방 이모, 홀서빙 알바 세 명, 주말 알바 세 명까지. 어, 이게 오 인 미만이라고. 분명히 여덟 명이었거든. 이게 왜 상시근로자 수 계산해서 오 인 미만으로 인정받을 수 있겠어? 이건 아니다 싶었어. 그래서 나는 상시근로자 수를 입증하기 위해 공부를 시작했지. 우선 상시근로자 수는 해고일 기준으로 이전 일 개월 동안 근무한 근로자 수로 산정된다는 걸 알았거든. 그리고 일 개월 동안 사업장 가동일수 이분의 일 이상 오 인 이상 출근하면 오 인 이상 사업장이라는 것도 알았지. 이게 무슨 얘기냐면 내가 시월 일일 해고당해서 퇴사했어. 그럼 상시 근로자 계산은 해고일 이전 일 개월인 구월 일일부터 삼십 일까지 상시 근로자로 계산을 하는 거야. 자, 여기서 잘 들어. 사업장 가동일수란 사업장이 운영하는 날을 의미해. 난 식당에서 일했고 식당은 쉬는 날이 없었어. 그러면 사업장 가동일수는 삼십 일이 돼. 만약 일주일에 하루 휴무했다면 가동일수는 이십육 일이 되겠지. 여튼 가동일수가 삼십 일이니까 이제 일자별로 출근 인원을 계산하면 돼. 오 인 이상 사업장을 증명하기 위해서는 삼십 일 가동 기간 중 이분의 일 이상인 십육 일 동안 오 인 이상 근로자가 출근하면 된다는 거야. 그래서 난 표를 만들어서 삼십 일간 출근한 인원을 모두 기입하고 십육 일 이상 오 인 이상 출근했다는 걸 입증했지. 다음으로 내가 한 일은 같이 일한 주방이모, 아저씨 등이 상시근로자에 포함된다는 내용을 작성했어요. 여기서 중요한 건 사 대 보험에 가입하지 않더라도 근로자에 해당한다는 거야. 주방 아저씨와 주방 이모도 근로자로 포함된다는 걸 강조했어. 사업주의 가족이 임금을 받고 일을 한다면 그 사람도 상시근로자 수에 포함된다는 점. 이건 사업주가 모를 수 있는 부분이니까 내가 반박할 수 있는 좋은 기회였지. 결국 내가 준비한 모든 자료와 주장을 통해 노동위원회에 제출했어. 상시근로자는 이렇게 계산해야 하고 사업주는 노동위원회 신문회의 날 아무 말도 못했지.
노동위원회에서 나의 주장이 인정받고 부당해고로 인정받았어. 결국 내가 준비한 자료 덕분에 승소하게 되었고 법적으로 내 권리를 지킬 수 있었지. 내가 공부를 안 했으면 어떤 일이 발생했을까 무서웠지. 여러분도 혹시 부당해고를 당한다면 법적 권리를 주장하는데 두려워하거나 어렵다고 생각하지 마. 공부해. 그러면 내 권리를 지킬 수 있어. 오늘 내 이야기 듣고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말고 비슷한 경험이 있는 분들은 댓글로 나눠줘. 다음에 또 재밌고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올게.